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우리 산업안전기사 작업형 우리 4과목 건설안전 기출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뭐 건설도 크게 어렵지 않아요, 여러분들. 다음은 항타기 또는 항발기 조립 작업 시 도르래의 위치에 관한 법적 기준이다. 빈칸에 알맞는. 우리 법적 기준 같은 건 정형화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우리 그냥 바로 그냥 암기하시면 돼요. 암기도 우리 필답대처럼 구구절절 엄청 길고 아니죠. 15배 중심 수직면 그냥 간단합니다. 뭐 한 줄 이상 넘어가는 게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크게 부담 안 가지셔도 돼요. 충분히 외우고 뭐 일주일이면 충분합니다. 압쇄기를 이용한 건물 해체 작업이 진행되고 있다. 해체 작업 시 계획대에 포함되어야 하는 사항 세 가지. 이런 것들은 우리가 암기해야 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이동식 크레인으로 전기와 관련한 전주 작업을 하던 중 작업자가 전주에 부딪힌 재해가 발생하였다. 1번. 이거 왜 설명이 안 나와있냐? 아, 1번 재해 발생 형태는 무엇이며, 재해 발생 형태는 작업자가 전주에 부딪히는 재해. 전주 작업 중 작업자가 전주에, 요건 영상을 봐야 되는데 비례, 날라와 맞는 거. 그 다음에 무엇인가? 가해물은 무엇인가? 전주에 부딪혔죠. 전주. 이때 착용해야 될 안전모는 AE, AB. E가 우리 감전에 전기 관련된 부분이죠. 자, 항타기 항발기와 작업 중이면 인근에 고압 가공 전선이 있다. 이와 같이 고압 전선으로 인근에서 항타기 항발기 작업 시 안전 작업 수칙 세 가지. 이런 것들은 보셔야 되는 거. 근데 출제 잘 안 됩니다. 아, 안 된다 또 얘기하긴 좀 그렇죠. <laughs> 자, 엘리베이터 피트 주변에서 작업 중 피트 단부로 추락하는 재해가 발생하였다. 요런 것들 많이 물어본다는 얘기예요. 우리 건설에서 가장 많이 물어보는 출제 빈도 중 하나가 추락재해 발생 원인. 요거는 정해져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추락 방호막 미설치, 그 다음에 안전난간 미설치, 그 다음에 안전대 미착용. 그냥 공짜 문제예요. 그리고 여기 좀 추가를 할 수 있다면, 안전대를 걸 수 있는 라이프라인 미설치 이런 것들도 좀 적을 수 있고, 반대로 안전블럭 미설치 이런 것들도 좀 적을 수 있고요. 그러니까 추락 관련된 나와 있는 영상을 보게 되면 안전대는 다 착용이 거의 안 돼 있을 거예요. 안전 난간도 마찬가지고 추락 방호막 다 마찬가지입니다. 대형 바닥 개구부를 자재를 인양하는 중 자재가 흔들리면서 날아와 작업자를 때려 발생한 자재다.